이거예요? 네. 이거 진짜 홍삼 주스예요. 따도 괜찮아요? 맛봐도 돼요? 이거 마시면 건강해져요? 건강해지겠죠? 오늘 하루를 잘 버틸 수 있겠죠? 그럼요. 이거 마실게요.
나한테 홍삼 냄새나.
나한테 사는 거야, 여기서 사는 거야.
아.
웃지 마.
저 그냥 보고 있었어요. 나 잘못한 거 없어요.
조금 있다가 뱀파이어 분장을 하고 의상도 빼고 송곳니 같은 것도 하고 렌즈도 껴서.
잘한다.
아, 그런 말 하지 마. 그런 말 하면 못하겠다고.
잘하잖아.
이렇게 하면 못하겠어. 돌고래입니다, 돌고래. 이 음파가 아마 지금 저 바닷속에 있는 돌고래가 반응했을 거예요.
돌고래 오셨네.
응?
뭐라 했어?
어?
뭐라 했어?
이제부터 한 번만 더 해도 될까요?
그래.
양치하는 거예요?
야, 착하다.
뱀파이어도 양치해줘야 돼.
CF 같다요.
롤 돌릴까요?
뱀파이어도 사생활.
오른쪽으로. 그렇게 해주면 합니까? 그렇지, 그렇지.
지금 근데 일자가 안 맞죠?
일로 와봐.
이거 박혔는데? 아니 가만히 있어봐. 나. 한쪽 다리에만 뭐 여드름 났어.
왜 웃어?
내리세요. 내려봐. 내려.
나 멋있어. 너무 무섭습니다. 큰일 날 것 같아요.
됐죠? 이 정도에서 이제 타이트하게 타고 들어가면 되죠.
굉장히 어깨가 넓습니다. 강력한 그걸 창으로 공격하려고. 근데 하나도 안 무서워요. 강당으로 가시죠.
갈게요.
네.
아까 봤어요? 나 마리아 어쩌다가 와이키키 이후로 몬치
어? 다리만 떼면 저걸 떼야 돼.
내 마음속에 저장.
주경이스럽게 잘했던 것 같고 누나 너무 고생했어. 이게 누구야? 화사 아니야, 화사.
일단 그건 아닌 것 같아. 네, 그렇게 하지 말고 네가 그렇지, 그렇게 발라줘.
세균이 있을까 봐.
<laughs> 오, 좋다.
엄지로 바를 거야?
검지로 할 거야.
검지로 하지.
처음 봐, 엄지로 발랐어.
머리방울을 어떻게 풀면 될까?
너 그냥 땡기면 돼. 내가 이따 헐렁하게 볼게.
알았어.
그렇지. 그럼 쓱 잡아. 그러니까 처음에 이걸 것 같지. 그렇지.
지현이 형. 딱 봐도 임주경, 딱 봐도 문가영이고.
이거 뻥인데.
이동민인데요. 지금 무슨 씬을 촬영하고 있죠?
한번 리허설 가보.
뭐 어쩔 건데? 어, 네가 뭐 어쩔 건데?
오케이. 아, 잘했어.
종이 인형이구만, 종이 인형.
안 되지. 여신 빙자 사기 수도 있네.
그치. 신고할 거야?
여기 있는 게 그리고 저 창 너머로 여기 그림을 하나
여기서 하나 돼요?
이렇게 보서.